저는 그렇게 사진에 집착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다행히 오늘은 문을 열었어요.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예요. 오늘은 이상한 거 틀어주고 있네? 커피 만드는 건가? 평소에 여기 영화 틀어주거든요. 이 방이 진짜 아무도 없을 때 오면 조용하고 너무 좋은데 꼭 독방 같고 <laughs> 근데 인터넷이 잘 안 터져. 안 나와. 저는 그렇게 사진에 집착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안 나와. 오, 엄청 따뜻하다. 갓 나왔나 봐요. 진짜.
그렇게 사진에 집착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
오늘 공부하고 요즘 취미 겸 해서 식물을 하나 길러보려고 토마토 아니면 딸기를 생각하고 있는데 모종도 사야 되고 화분도 사야 되고 또 어떤 환경에 잘 자라는지 이런 정보 같은 것도 좀 알아보고 해가지고 저희 집 근처 약국에서 5시에 공적 마스크를 판대요. 제가 오늘 사는 날이거든요. 집 가는 길 들려서 마스크를 사야겠어요. 일단 방울토마토부터. 아니, 통뱅이 방울토마토 괜찮다. 토마토 당첨. 도로공사에서 지금 엄청 막혀. 지금 4시 33분인데 지금 4시 47분이에요. 살 수 있어야 되는데. 아, 또 더 일찍 도착했어야 되는데 공사한다고 차가 막혀가지고. <laughs> 빨리 가야겠다.
그리고 1시간 넘게 기다렸어. 허무해. 자, 뜯어볼까요? 저 와인 잘 몰라요. 그냥 와인이 저랑 좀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항상 마트 같은 데 가면 추천해준 언니, 그 언니가 추천해주는 와인을 그냥 사요. 오씨, 왜 안 빠져? 사실 저는 와인잔도 잘 안 쓰거든요. 그냥 컵에 따라 먹는데 오늘은 영상에 찍으니까 뭐 흘렸다. 있어 보이게. <laughs> 진짜 마스크 2장 꼴랑 살라고 1시간 줄 서 있었어.